안녕하세요, 올리브 시니어 라이프 가족 여러분. 아직 낮에는 34도까지 올라가는 무더운 9월이지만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한 바람이 느껴지시죠? 그런데 여러분, 올여름 정말 유난히 더웠는데 거울을 보시면서 내 피부가 이렇게 상했나? 하고 놀라신 적 없으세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여름 손상을 회복하고 다가올 가을 겨울을 준비할 골든타임입니다. 오늘은 여름 동안 받은 피부 손상을 체크하고 효과적으로 회복하는 방법, 그리고 가을철을 대비한 준비법까지 한 번에 알려드릴게요. 아직 더워도 지금 시작해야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일부 여름이 우리 피부에 남긴 흔적들. 여름 피부 손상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거울을 보시면서 이런 변화가 있는지 체크해보세요. 기미나 잡티가 진해졌다. 여름 자외선으로 인한 멜라닌 색소 침착. 피부가 거칠고 두껍게 느껴진다. 강한 햇빛으로부터 보호하려고 각질층이 두꺼워짐. 모공이 더 넓어 보인다. 피지 분비 증가와 각질 누적으로 인한 모공 확장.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칙칙해졌다. 혈액순환 저하와 수분 부족. 여름 손상이 더 심각한 이유. 젊은 사람들과 달리 우리는 피부 재생 속도가 현저히 느려 손상 회복이 오래 걸려요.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이 줄어들어 탄력 회복이 어려워요. 자연 보습 인자가 부족해 건조 손상이 깊게 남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관리를 시작해야 합니다. 2부 여름 손상 회복 3단계 프로그램. 1단계 데미지 진정하기. 목표 염증 가라앉히고 피부 컨디션 안정화. 데일리 루틴. 아침 순한 세안 진정 토너 비타민C 세럼, 가벼운 크림 자외선 차단제. 저녁 꼼꼼한 클렌징 진정 토너 복구 세럼 영양크림. 주 2회 스페셜 케어. 알로에 진정 마스크 알로에겔 오이즙 꿀 1티스푼. 15분 후 차가운 물로 헹구기. 2단계 집중 복구하기. 목표 손상된 피부 장벽 복구하고 영양 공급. 업그레이드된 루틴. 기존 루틴에 레티놀 또는 펩타이드 세럼 추가 저녁에만. 주 1회 순환 각질 제거 효소 세안제나 미세 스크럽. 주 2회 영양 마스크 꿀 아보카도 올리브오일. 집에서 만드는 복구 마스크. 재료 으깬 아보카도 반개 꿀 1큰술 올리브오일 1작은술. 사용법 얼굴에 발라서 20분 후 미지근한 물로 세안. 효과 깊은 영양 공급과 보습. 3단계 가을 준비하기 5, 6주차. 목표 피부 방어력 강화하고 가을철 건조함 대비. 시즌 전환 준비. 크림을 조금 더 진한 제형으로 단계적 교체. 오일 세럼 추가. 목과 손 관리 강화. 3부 손상 유형별 맞춤 회복법. 기미 잡티가 늘어난 경우. 원인 자외선으로 인한 멜라닌 과다 생성.
회복 전략. 비타민C 세럼 매일 아침 사용. 나이아신아마이드 함유 제품으로 색소 침착 완화. 꾸준한 자외선 차단 실내에서도 SPF 30 이상. 주 1회 brightening 마스크 레몬즙 한 방울 요거트 꿀. 피부가 거칠고 두꺼워진 경우. 원인 과도한 각질 축적. 회복 전략. AHA BHA 성분 제품으로 부드러운 각질 관리. 주 2회 효소 세안제 사용. 보습 강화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성분. 집에서 만드는 각질 제거제 설탕 올리브오일 꿀. 모공이 늘어나고 탄력이 떨어진 경우. 원인 피지와 각질로 인한 모공 확장 콜라겐 손실. 회복 전략 레티놀 제품 점진적 사용 처음엔 주 1회부터. 펩타이드 세럼으로 콜라겐 생성 촉진. 얼음 마사지 아침 세안 후 얼음으로 1분간. 주 2회 모공 수렴 마스크 달걀 흰자 레몬즙 2방울. 4부 가을 대비 준비 전략. 9월부터 시작해야 하는 이유. 1. 기온 변화 적응 기간 확보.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로부터 피부 보호. 2. 겨울 건조함 사전 차단. 미리 수분 저장고를 가득 채워두기. 3. 면역력 회복 시간. 여름 스트레스로 약해진 피부 방어력 복구. 제품 교체 스케줄 9월에서 11월. 9월 전환기. 여름용 젤 타입 로션 타입으로 교체. 오일 세럼 한두 방울부터 시작. 10월 본격 준비. 로션 크림 타입으로 교체. 립밤과 핸드크림 사용 시작. 4부 집에서 만드는 회복 and 준비 레시피. 여름 손상 회복용 천연 마스크. 1. 토마토 비타민 마스크. 재료 토마토 반개 꿀 1큰술 올리브오일 1작은술. 효과 라이코펜으로 항산화 비타민C로 미백. 사용법 15분 후 찬물로 헹구기. 빈도 주 2회. 2. 오트밀 각질 제거 마스크. 재료 오트밀가루 2큰술 우유 3큰술 꿀 1작은술. 효과 순환 각질 제거 보습. 사용법 부드럽게 마사지 후 10분 방치 미지근한 물로 헹구기. 빈도 주 1회. 3. 아보카도 영양 마스크. 재료 아보카도 반개 바나나 반개 꿀 1큰술. 효과 깊은 영양 공급 탄력. 사용법 20분 후 따뜻한 물로 헹구기. 빈도 주 1, 2회. 가을 준비용 보습 레시피. 만능 보습 오일 블렌딩. 호호바 오일 10ml 아르간 오일 5ml 로즈힙 오일 2ml. 라벤더 에센셜 오일 한 방울 선택. 세안 후 두세 방울 사용. 성공의 세 가지 포인트. 꾸준함이 99% 마이너스 하루 10분이라도 매일. 무리하지 않기 피부 상태에 따라 조절. 기록하기 변화 과정을 사진으로 남기기. 오늘의 핵심 정리. 여름 손상은 지금 당장 회복 시작. 손상 유형별 맞춤 케어가 중요해요. 9월부터 가을 준비 시작해야 해요. 천연 재료로도 충분한 효과 가능해요.
여름이 지나간 자리에 남은 흔적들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 흔적들은 우리가 살아온 시간의 증거이고 지금부터 시작하는 관리는 나를 사랑하는 마음의 표현이에요. 시간이 좀 걸릴 뿐 꾸준히 관리하면 분명히 좋아집니다. 아직 더운 9월이지만 지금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만의 여름 손상 회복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가을철 면역력 관리와 건강한 생활 습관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올리브 시니어 라이프와 함께 건강하고 아름다운 가을 준비하세요. 감사합니다.